네, 안녕하세요. 어, 신한금융투자 기업분석부에서 음식료와 유통을 담당하고 있는 조상훈입니다. 흔히들 어, 변화에 굉장히 좀 잘 적응하는 사람들이 있죠. 어떤 상황에서도 어, 굉장히 기지를 발휘하고 어, 굉장히 좀 변화에 잘 적응하는 어, 이런 사람들을 보통 저희는 카멜레온 같은 사람이다, 아, 이렇게 부릅니다. 그래서 어, 굉장히 좀 큰 위기 상황에서도 어, 상황에 따라서 본인의 어떤 그 이 습성을 조금 맞추고 그래서 더 많은 성공 기회를 찾는 사람들이 좀 많은데요. 이런 사람들이 굉장히 좀 매력적으로 다가올 때가 많죠. 어, 제가 담당하고 있는 이 음식료 섹터 내에서도 바로 이런 카멜레온 같은 기업이 있습니다. 아, 한국에서 굉장히 성공을 했고 <clears throat> 지금은 그 성공을 바탕으로 해외에서 더 많은 돈을 벌고 있지만 그 성공의 바탕에는 철저한 현지화 전략이 있었던 기업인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은 변화에 적응하는 카멜레온 오리온입니다. 네, 오리온은 국내 일 위의 과자 회사입니다. 어, 제품 포트폴리오를 보시면 어, 제가 좋아하는 초코파이에서부터 시작해서 오징어 땅콩이나 뭐 포카칩, 어, 이런, 어, 파이 제품, 비스킷, 스낵, 껌, 캔디, 어, 이런 수많은 제품들을 지금 판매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또한, 어, 뭐 단백질 바라든지 아니면 그래놀라와 같은 간편 대용식 혹은 건강기능식품까지 하고 있고, 얼마 전부터는 이 제주 용암수라고 하는 브랜드를 통해서 아, 생수 사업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러한, 어, 스낵에서의 성공을 바탕으로 해서 해외에서도 사업을 진행하고 있죠. 그래서 크게는, 어, 중국과 베트남 그리고 러시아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어, 굉장히 좀 특이한 것은 이 초코파이로 성공한 국내에서의 노하우를 좀 기본으로 가져가되 현지에 맞는 맛이라든지, 아, 포장 형태, 아, 이런 식으로 좀 철저하게 현지화에 성공을 한 기업입니다. 그러다 보니, 아, 해외에서는 있는데, 아, 국내에서는 없는 제품이라든지 맛이라든지, 아, 이런 제품들도, 아, 굉장히 좀 손쉽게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어, 지역별 매출이라든지 영업이익의 비중을 보시면, 어, 이런 부분들을 조금 더 손쉽게 보실 수가 있으실 것 같아요. 사실, 어, 전사에서, 어, 국내 사업이 차지하는 매출 비중은 삼십사 퍼센트에 불과하고요. 삼분의 이 정도를 해외에서 벌어들이고 있고, 사실 전사 매출의 약 절반 정도는 중국에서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렇듯이 국내와 해외, 특히나 이제 중국에서 굉장히 좀 승승장구를 하던 오리온은 오 년 전에 굉장히 좀 가슴 아픈 이슈가 있었죠. <clears throat> 바로 이천십칠 년 사드 사태 때문인데요.
아, 당시에 이제 중국 현지에서는 오리온에 대한 불매운동이 터지면서 어, 매출이 굉장히 좀 쪼그라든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이 이런 위기 뒤에는 기회가 온다는 말이 있듯이 어, 오리온은 이 위기를 바탕으로 어, 이 불필요한 사업에 대한 구조조정을 한다든지 아니면 제품 경쟁력을 조금 강화하는 시기를 맞이했고요. 이후부터는 굉장히 좀 승승장구하는 모습이 다시 나타났습니다. 특히나 이천이십 년 코로나로 인해서 집 안에 있는 수요가 많아지고요. 식사 대신으로 먹을 수 있는 파이라든지 이 간편 대용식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게 되면서 오리온은 제이의 전성기를 맞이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연간 실적 말고 분기별 실적을 한번 보면 이 과자 사업은 굉장히 안정적이고 꾸준해서 실적에서의 계절성이나 변동성이 분기별로 크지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요. 물론 한국 사업만 보면 맞는 이야기지만 어, 말씀드렸던 것처럼 매출에서 이제는 해외가 차지하는 비중이 조금 더 높다 보니까 이런 실적의 변동성이 나타납니다. 이 비중이 가장 큰 중국 그리고 베트남에서는 <clears throat> 오리온의 선물 세트 수요가 굉장히 강한 편이기 때문에 명절 시즌에 이 선물 세트 수요 때문에 어, 실적의 변동성이 크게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명절이 속한 일 분기라든지 사 분기 혹은 삼 분기에는 굉장히 큰 폭의 매출과 영업이익을 달성하는 반면에 이 분기는 아, 상대적으로 좀 어, 매출이나 이익에 대한 레벨이 좀 낮은 분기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 어, 이 분기별 실적 변동성을 조금 키우는 요소로 작용을 합니다. 네, 그렇다면 이 오리온의 주가를 좌우할 수 있는 키 팩터는 무엇이 있을까요? 어, 크게 두 가지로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판매량과 원재료비의 추이입니다. 이 오리온은 국내외 이 경쟁업체들 대비해서 이 가격 인상에는 굉장히 보수적인 정책을 취해왔습니다. 일례로 국내에서는 이천십사 년에 가격 인상이 마지막이었고요. 중국이라든지 뭐 다른 해외에서의 지역들도 마찬가지의 상황입니다. 오리온은 가격 인상을 통한, 어, 매출의 증대보다는 이럴수록 판매량을 조금 더 늘려서 규모의 경제를 발현시키면, 어, 그만큼 원가율이 떨어질 수 있다라는 철학을 가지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격 인상에 대한 기대보다는 해외, 특히나 이 중국에서의 판매량이 굉장히 좀 중요한 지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올해 들어서 중국이 제로 코로나 정책을 지속적으로 펼치고 있고 이에 따라서 소비가 굉장히 안 좋다라는 이 부분들을 많이 좀 들으셨을 텐데요. 사실 이런 그 중국의 내수 소비가 부진한 것과 최근 오리온이 주가가 부진한 것은 굉장히 좀 큰 연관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원재료비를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 원재료인 곡물 가격이 상반기에 굉장히 많이 올랐죠. 그리고 이 가격 인상에는 굉장히 좀 보수적인 관점인 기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곡물 가격이 이익과 어, 주가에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높다, 아, 이렇게 좀 보실 수가 있고요. 어, 사실 차트를 보시면 작년부터 올해까지 이 매출 증가율 대비해서 이 영업이익률은 굉장히 좀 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역시나 이 원재료비의 추이와 좀 밀접한 관련이 있더라, 이렇게 좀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 다만 최근에는 이 곡물 가격이 좀 하향 안정화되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현재의 매출 성장세만 좀 유지된다고 한다면 향후에는 이익의 개선 그리고 주가의 회복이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 변화에 적응하는 카멜레온 같은 기업인 오리온에 대해서 설명을 들으셨습니다. 어떠셨나요? 어, 굉장히 좀 철저한 현지화 전략을 통해서 해외 사업을 공략하고 있는 오리온이 굉장히 좀 매력적으로 느껴지는 시간이었습니다. 저는 향후에 어, 다른 또 좋은 기업 소개팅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